저녁에 시간 있어요? 오늘 밤 연무대에서 무도회를 한다는데 올래요? 무슨 소리예요? 난 무도회엔 관심 없어요. 우리 밴드가 이번 무도회 후반부에 공연을 해서 구경 오라고 한 것뿐이에요. 무도회에서 락은 안 된다고 누가 정하기라도 했나? 다른 사람들도 다 당신처럼 구닥다리인 줄 아나 봐요? 그런 건 관심 없어서. 궁금한 건 많군. 그래서 와요, 안 와요? 삐졌구만. 방금 그 말은 취소할게요. 됐죠? 안 돼요. 무도회가 시작되면 입장이 금지되니까요. 창문으로 몰래 넘어올 게 아니라면 그 모습이 보고 싶긴 하네. 한번 해보는 건 어때요? 무대 뒤로 와서 날 찾아요. 하, 정말 귀찮게 한다니까. 그럼 이렇게 해요. 시간 맞으면 우리 같이 구경하는 걸로. 마음대로 생각해요. 아무거나 입어도 돼요. 걱정 마요. 아무리 이상하게 입어도 버리진 않을 테니까. 나 연습해야 되니까 끊어요. 지각하지 말고.